오늘은 저번에 설문조사를 했던 최고의 짝꿍 결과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런 킹덤에 나오지 않는 쿠키랑 NPC는 아쉽게도 제외를 했어요. 가볼까요? 자, 공동 24위입니다. 와일드베리와 홀리베리. 대장하고 호위무사 관계지만 어렸을 때부터 보던 사이예요. 그래가지고 홀리베리가 와일드베리를 조금 조카처럼 생각하는 면이 있습니다. 와일드베리 듬직하지. 또 공동 24위입니다. 호밀맛과 칠리맛. 이제 여기는 뭐 도둑하고 경찰 같은 느낌이죠. 이제 쫓고 쫓기는 관계. 어떻게 보면 이제 라이벌이라고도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공동 24위입니다. 실론 나이트와 에클레어맛. 이제 이 쿠키들은 둘이 같이 나왔었죠. 그래서 에클레어맛 쿠키 대사 중에 막 역사를 공부하면서 존경하는 쿠키들이 많이 생겼다 이러면서 실론 나이트 쿠키경이라던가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박물관 청소할 때도 저 실론 나이트가 막 유물을 번쩍번쩍 드는 모습에 에클이 조금 눈이 반짝반짝 반하는 모습이 있어요. <laughs> 또 공동 24위입니다. 석류맛과 어둠마녀. 석류맛이 어둠마녀 굉장히 좋아하죠. 그림만 봐도 이 석류 이렇게 웃고 있는 거 처음 봐. 눈 지금 사라졌잖아요. 일단 스킬 대사부터 이러잖아요.
그분을 위해.
만우절 일러스트에서도 어둠마녀 쿠키가 그려진 티셔츠를 입고 배지를 달고 어둠마녀 찐팬이다. 자, 또 공동 24위 딸기맛과 법사맛. 근데 용쿠까지 근본 삼총사인데 이렇게 3명을 적어주신 분들이 꽤 있었어요.
저 셋 나오면 폰 던져야지.
<laughs> 아, 그러네. 어둠 모드 11-23 스테이지를 보면은 둘이서 엄청 세게 나와요. 그 찐따 같은 쿠키들이 맞냐? 자, 24위 독버섯과 석류. 독버섯 대사도 보면은 석류맛 이름이 들어간 게 굉장히 많아요. 독버섯이 석류를 엄청 좋아하고 따르거든요. 좀 이제 누나랑 동생 같은 느낌. 여기 3명이 유사 로켓단.
예쁘고 귀여운 악당 역할.
그래서 이 다음에 보시면은 감초랑 독버섯. 감초도 독버섯한테 조금 화내는 것 같지만은 잘 챙겨주거든요, 항상. 24위가 좀 많은데 여기는 이제 가족, 벚꽃이가 언니고 체리가 동생입니다. 은근히 광기 있는 게 조금 닮았죠. 자, 그 다음 이제 23위예요. 탐험가맛 블랙베리. 여기도 어떻게 보면은 대부 공식 커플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자, 여기 보라님의 이제 트위터인데 <laughs> 여기 만화책에 이런 내용이 있더라. 나랑 결혼하는 거 싫어? 도련님과 저는 신분이 다른 거니까요. 그럼 나 하인할래 됐지? 야, 나 근데 이거 보고 조금 탐험가맛 쿠키 좋아졌어. 센스 있지 않아? 멘트? <laughs> 그래서 여기 용쿠 웃고 있는 거 봐. 개웃겨. 옆에서 감동 먹어가지고 눈물 흘리고 있어요. 뽀뽀해 뽀뽀해 이러고 있어. 자, 그 다음 달빛 술사와 바다요정. 바다요정 대사에서도 그분이라는 대사가 많이 나오거든요. 네, 누군가를 암시하는 대사가 많이 나오는데 그 대상이 달빛 술사입니다. 쿠키런 이제 3년 전에 올라온 뮤직비디오입니다. 나왔다 나왔다. 저를 바라보고 있는 거 봐.
여기도 공식 인증 보셨죠? 이제 가사까지 빼박이다. 22위 바다요정 블랙펄. 아, 여기도 바다요정이 있네. 같은 바다라서 좀 뽑으신 것 같아. 해수면가 심해. 이제 그런 느낌이지. 자, 21위 우유맛 자색고구마. 이 둘은 이제 다크초코를 찾는다는 같은 목적으로 이제 만났는데, 보기에는 조금 자구마가 세지만은 그 우유맛 쿠키가 절벽에서 자구마 한 손으로 이렇게 딱 잡아서 구해줘요. 마동석 같은 팔뚝이 있잖아. 자, 22 슈크림과 라떼맛 쿠키. 여기는 뭐 사랑스러운 이제 제자랑 선생님 사제지간 조합이다. 자, 19위 다크 카카오랑 이제 흑당맛 쿠키. 이제 전하랑 지극한 충신 조합입니다. 그 스토리를 보면은 다크 카카오가 수상하게 행동하는 장면이 있잖아요. 근데 흑당이가 끝까지 믿죠. 이제 자기 전하를. 18위는 샤베 상어랑 바다요정. 근데 이 둘은 스토리에서 만나는 거 없지 않아요? 그냥 나오는 시즌이 비슷해서 그런가? 17위 뱀파이어 맛이랑 연금술사 맛. 자, 여기도 이제 두 번째 가족 조합인데 여기는 이제 남매입니다. 동생은 완벽주의자, 오빠는 귀차니즘, 정반대의 기질을 갖고 있다. 그래서 만우절 이벤트 때도 서로 이제 바뀐 모습으로 나왔었잖아요. 자, 16위 와일드베리와 크런치 초코. 자, 여기는 이제 오디세이 스토리에서 등장한 쿠키들인데 처음에는 굉장히 티격태격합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갈수록 사이가 좋아지는 그런 친구들인데, 최근에 그 연말 스토리에서 와일드베리가 다크카카오 왕국에 편지를 보냈다는 내용이 나오거든요. 그게 이제 아무래도 크런치한테 보낸 게 아닌가. 서로 손편지를 주고받는 사이다. 호위무사 조합. 자, 15위 에스프레소와 라떼. 자, 여기는 같은 커피라서 묶인 것도 있기는 한데 둘이서 커피 마법을 같이 연구한 적이 있어요. 뭐 장면이 나오는 건 아니고 글로 설명이 나와요. 같이 이제 커피 마법을 연구했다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14위 아몬드와 라떼맛. 여기도 슈크림까지 해가지고 3명을 뽑아주신 분들이 꽤 있어요. 근데 이제 아몬드는 사실 자식이 따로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슈크림까지 껴가지고 가족 같은 느낌. 자, 그 다음 13위 아포가토 흑당. 여기는 이제 혐관 커플이라고도 하죠. 이제 혐오하는 관계다 해서 혐관. 그 다크카카오 신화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물론 한 명이 이제 배신을 때리긴 했지만. 그리고 이제 쿠키 이제 성별이 조금 중요하진 않은데 이미지가 바뀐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12위 스파클링 맛 허브 맛. 여기는 이제 완전 훈남 조합. <laughs> 자, 이거 지금 연말 메인 화면. 자, 오른쪽 아래 보이시죠? 둘이 마시고 그윽하게 쳐다보면서 수다 떨고 있는 거.
<laughs> 11위 용사맛과 공주맛입니다. 여기도 진짜 근본 쿠키의 근본 커플이죠. 우리 시보카도님의 트위터에서 공주맛 쿠키가 이제 다른 쿠키를 보고 열정적인 모습이 너무 멋져 이러니까 질투해 용사맛이. 공주님이 관심을 가지는 기사라니. 가쁜 결투 신청. 실력을 겨루자. 결투를 신청한다. 근데 졌거든? <laughs> 용사맛 common이라서 졌어. 공주가 역시 강하구나. 화이트 초코 쿠키 내 호위기사가 되지 않을래? 캐스팅 들어가거든요. 아, 여기 울어. 울면서 그 공주님 그런 게 어딨어요. 좀 불쌍했다. <laughs> 탑10이네요. 딸기맛과 딸크. 이거 좀 의외였는데 되게 많았어. 근데 얘네는 뭔가요? 아, 연애 테스트 거기서 딸크가 딸기한테 우산 씌워주는 일러가 나와요. 아, 해체하고 싶다를 딸기한테 한 거예요? 같은 딸기라서 좀 궁금했나 보네. 성격이 조금 완전 정반대잖아. 딸기는 이제 소심하고 딸크는 어떻게 보면 이제 관종이다. 자, 9위입니다. 퓨어 바닐라와 블랙 레이즌. 자, 이 조합도 저는 솔직히 말해서 순위가 이렇게 높을 줄은 몰랐습니다. 스테이지 9 스토리에서 둘이 같이 나오는데 퓨어 바닐라가 거기서는 이제 치료사마 쿠키로 나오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위험에 빠졌을 때 블랙 레이즌이 구하러 바로 달려오죠. 그렇죠. 이제 신뢰하는 관계. 자, 가족도 나왔습니다. 다크 카카오, 다크 초코. 아버지와 불효자식, 불속성 아들내미. 이 장면 조금 눈물 나지 않아요? 다크 초코가 응애였을 텐데 다크 카카오가 웃고 있잖아요. 이제 미소를 짓고 있죠. 그래서 스토리에서 그 마지막에 같이 싸울 때 그 모습도 너무 안타까웠다. 자, 7위입니다. 퓨어 바닐라와 세인트 릴리. 자, 세인트 릴리도 아직 나오지는 않았는데 스토리에서는 이제 많이 나왔었죠. 우정을 넘어서 사랑이 아닐까 싶은 둘만의 또 비밀 정원이 있잖아요. 그쵸. 여기도 어떻게 보면 또 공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활짝 핀 백합 화단인데 여기 설명을 보세요. 이제 퓨어 바닐라 쿠키는 모든 꽃을 사랑했지만 그 중에서도 백합을 좋아했다. 이 세인트 릴리 머리에 있는 그 꽃이랑 똑같잖아. 스토리 나중에 더 풀리면은 여기도 인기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 6위입니다. 우유랑 다크초코. 이 우유 팔뚝이 너무 장난 아니야. 이 엄청난 팔뚝으로 이제 그분을 지키고 있는. 이제 석류만큼이나 우유도 그분의 덕후다. 근데 우유 마을을 구해준 게 다크초코라서 근데 그때부터 우유가 조금 다크초코를 존경하고 우러러 보는 것 같아요. 뒤에서 자구마가 조금 질투하는 것 같지 않아요? 자, 5위입니다. 벨벳 케이크와 페스츄리. 페스츄리가 케이크 괴물들을 굉장히 이제 부정적으로 생각하는데 알폰스에게 다정할 벨벳을 보고 화살을 못 쏘는 장면이 나와요. 이제 그때부터 반하지 않았나. 그리고 벨벳이 조금 이제 아무래도 비주얼이 되다 보니까. 자, 그 다음 4위 민트초코 코코아. 여기도 어떻게 보면 또 공식이라고 볼 수 있어. 작년에 그 겨울에 그 의인화된 뮤직비디오가 아예 나왔잖아요. 코코아가 이제 민초로 무명 시절 때부터 팬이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팬과 연예인? 연예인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음악가랑 이제 연결이 되는 그런 관계죠. 아, 맞다, 맞다. 성우분들이 또 부부고, 실제로. 자, 이제 top 3입니다. 근데 예상이 가시죠? <laughs> 자, 3위입니다. 감초와 석류. 독버섯이 낄 순 없었다. <laughs> 그 감초가 특기 중에 바느질하는 특기가 있거든요. 찰스 옷을 만들어줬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쿠키런의 감초맛 쿠키가 처음에 나왔을 때 쿠키런 티저예요. 자, 여기! <laughs> 보이십니까? 감초맛 방이거든요. 여기. 맞아요. 석류 저주 인형도 본인이 이제 만들었거든요. 감초가 만든 석류 인형이 여기 방에도 있다. 아, 저주 인형. <laughs> 아, 그런가. 아, 무슨 소리예요. 저주 인형 아닙니다. 근데 석류를 이만큼 좋아해서 만들어 놨다. 아니, 취향일 수도 있지. 자, 2위입니다. 모카와 소르베. 둘이서 인기 진짜 많죠. 이 일러스트, 근데 눈물 나는 일러스트. 아, 저거 봐. 또 운다. <laughs> 보자마자 우네. 다녀왔어, 모카맛 쿠키. <laughs> 이번에 왕국 꾸미기 콘테스트에서도 이 일러로 왕국 꾸미신 분들 꽤 있었어요. 그쵸? 보시면 할머니가 됐는데도 소르베를 기다리고 있다. 그쵸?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건 우정이라고 볼 수 없지, 이제. 맞아요. 둘은 행복했다고 한다. 자, 대망의 1위입니다. 결과 좀 뻔하지 않나 싶기도 한데, 자, 마들렌 에스프레소. 마들렌 맛 쿠키와 에스프레소 맛 쿠키입니다. 자, 근데 2등이랑 한 4표 차이였나? 그거밖에 안 나요. 이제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조합이고, 이제 비주얼상으로도 뭔가 어울리지 않습니까? 이제 성우분들의 조합도 좋고, 에스프레소가 처음에는 좀 짜증나거든요. 근데 이제 갈수록 이제 마들렌의 도움을 받으면서 마음을 점점 여는, 그리고 알고 보면은 둘이서 입맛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슈가 코팅 도넛을 이제 좋아하는 그 입맛이 비슷하다는 부분이 나와요. 굿즈도 딱 마들렌하고 에스프레소 요 두 명 커플 굿즈처럼 내주고 그랬거든요. 마들렌과 에스프레소가 대망의 1위를 차지했습니다. 처음에는 모카랑 소르베가 이었었어. 그래가지고 와씨 얘네 인기 진짜 많다 이랬는데 결국 이제 마들렌하고 에스프레소가 역전을 하더라고요. 좀 특이한 거 있었는데 홀리베리랑 뱀파이어 막 이런 것도 있고, 용감한 쿠키랑 커스터드 삼세맛, 이 조합은 뭐지? <laughs> 찰스 벨벳? 아, 좋은데? 아, 그러네. 걔랑 아, 여기 소르베 모카 쓰셨네. 서로가 서로에게 구원인 아련한 커플. 와, 문장 좋은데? 이제 둘 다 본인들이 연구하는 걸 남들에게 이해받지 못했었는데 드디어 연구를 주제로 대화에 쓴 조합끼리 만나서 색다르웠다. 어른들의 연애를 볼 수 있는 둘. 슈크림까지 끼면 완벽한 가족 한 쌍이 완성된다. 그래서 설문조사에 참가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